어, 그래서 이제 이왕 만들었는데 우리가 플랫폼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프레임워크라는 얘기를 많이 쓰죠. 빅데이터 플랫폼 시스템도 있- 있지만 빅데이터 프레임워크라는 용어를 씁니다. 이 프레임워크는 어, 어, 기존의 플랫폼에다가, 예, 여러분들 플랫폼이라고 하는 에다가 여러분들의 workplace가 들어가는 workplace, 예, 작업 환경, 작업 공간. 근데 개발자 혹은 분석가죠. 예, 이런 할 수- 이런 사람들의 환경적인 요소가 더 들어가는 것을 프레임워크라고 그래요. 예, 프레임워크. 그래서 플랫폼은 어, 여러분 이제 그 음, 어떤 어, 목표가 있어서 여러의 유저들이 들어와서 서로 소통하고 그다음에 거기에서 서로 어, 상생하고 거기서 가치를 얻고 그래서 더 좋은 생태계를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플랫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에다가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서 개발을 하거나 더 좋은 어, 분석을 하기 위해서 분석을 할 수, 분석 시스템 이런 것들의 환경이 갖춰져 있는 것을 프레임워크라고 합니다. 어, 프레임워크의 대표적으로 이제 그 성공한 사례가 그 소프트웨어 개발을 했던 분들은 기억을 좀 하실 건데 지금도 쓰고 있지만 이 자바 아시잖아요. 자바. 자바의 에, 개발 프레임워크가 스프링이라는 게 있죠. 스프링. 스프링. 들어보셨어요? 스프링? 스프링 프레임워크. 봄, 봄이라는 단어랑 똑같죠. 스프링. 그죠? 이 스프링 프레임워크가 전자정부 표준 개발 프레임워크로 도입이 됐었잖아요. 예, 이게 한 십 년 전, 십오 년 전에부터 시작해서 어, 자바 아, 프레임워크가 개발 표준 프레임워크로 전자정부 시스템 도입할 때, 만들 때 했단 말이에요. 전자정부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정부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. 지금도 하고 있고요. 예. 그래서 어, 여기에서 자바 프레임워크가 이제 사용해 가지고 어, 표준 라이브러리들이 다 예, 들어가 있고 어느 정도 이렇게 이 올리면은 거의 대부분 템플릿이 있어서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여러분 매니지먼트 하는 거나 transaction 관리를 한다거나 세션 관리를 한다거나 개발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.
그 다음에 어, 뭐 보안에 관련된 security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으로 개발자들이 어, 써야 되는 그런 항목들이 common 라이브러리들이 있잖아요. 근데 탄탄한 거, 예, 그런 것들이 미리 갖춰져 있어서 거기 안에서 더 그런 라이브러리 써서 더 나은 어, 환경, 더 나은 개발, 더 나은 플랫폼적으로 더, 서, 더 나은 서비스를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통 이제 프레임워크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여기 지금 설명되어 있는 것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부분이고요. 우리가 이제 말로 프레임워크를 이거다 저거다 설명을 하, 아, 뭐 못한다 하더라도 프레임워크냐 플랫폼이냐 뭐 그다음에 서비스냐 이런 것들을 누군가가 딱 얘기를 했을 때 아, 프레임워크라고 얘기해요. 혹은 documentation이나 paper에 그렇게 정의를 프레임워크라는 단어를 썼다 그러면 거기에서 뭔가 아, 얘는 플랫폼 서비스 플러스 뭔가 working place가 있다라는 거, 그거를 어, 염두에 두고 해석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이제 빅데이터 아까 여기도 나왔지만 그래서 프레임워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.
어,